안녕하세요, 셀리나입니다. 오늘은 짧은 영상이에요. 머리띠 만드는 건데요. 자, 이렇게 기본 머리띠 쿠팡에서 샀습니다. <laughs> 머리띠인데요. 이게 한 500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이 머리띠를 사서 이제 원하시는 머리띠로 꾸며줄 수 있는 거잖아요. 여기에서 간단한 방법으로 털실로 이렇게 테두리를 해주게 되면 되게 깔끔한 머리띠가 나와요. 여기서 제가 촘촘하게 떴기 때문에 여기 무늬를 보면 약간 물결 무늬가 이렇게 되죠. 이건 자연스럽게 손으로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 무늬입니다. 여기 뜨는 방법은 간단하고 그래서 머리띠 금방 뜰 수 있고요. 아이들 머리 할 때, 이 머리띠 할 때 여기 뒷부분이 좀 아파서 잘 힘들어 하잖아요. 그리고 또 많이 흘러내리기도 하고, 그런데 이렇게 털실로 감아줬기 때문에 흔들리지 않게 잘 할 수 있고요. 그리고 끝에 부분은 이렇게 감아줬어요. 이게 뭐냐면, <laughs> 자, 이게 뭘까요? 종이 테이프예요. 또 이렇게 다 상처 났을 때 약 바르고 감아주는 종이 테이프인데요. 이거를 조금 두껍게 하셔도 괜찮고요. 이 테두리 부분을 감아서 해주시면 여기가 이제 딱딱한 부분이 조금은 부드러워지기 때문에 머리띠 하는데 좀 편안하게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만들어도 깔끔하고요. 여기 위에다가 여러 가지 좀 꽃이나 리본 같은 거 만드셔서 달아주시면 더 예쁘겠죠. 그럼 간단한 머리띠 이거 한번 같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떠볼 건데요. 자, 바늘 보여드리면 3.75mm 코바늘을 사용해서 하겠습니다. 자, 색실은 조금 다른 아이보리 색으로 해볼게요. 18합 100% 면사를 가지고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잡으셔서 돌리셔서 잡고 매듭을 지시고요. 이 상태에서 머리띠 있죠? 이쪽에다가 집어넣으세요. 그리고 뒤쪽으로 이렇게 잡으십니다. 이 상태에서 사슬 하나 올리시고요. 이 꼬리실은 잡으면서 뒤로 같이 떠주시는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밑으로 내려오세요. 이렇게 뒤로 올라와서 이 실을 이렇게 잡아 위로 올립니다. 그럼 이렇게 실이 두 개가 올라오죠. 이 상태에서 짧은뜨기예요. 짧은뜨기 이렇게 하십니다. 이 밑에 실은 계속 잡으면서 하시죠. 역시 또 밑으로 내려가서 위로 올라와서 이렇게 두 개 걸어서 짧은뜨기. 네. 짧은뜨기를 쭉 해주시면 돼요. 짧은뜨기를 쭉 하는데 이 머리띠에 걸쳐서 같이 잡고 하시는 겁니다. 자, 이렇게 다시요.
이 상태에서 두 개 잡아 빼시고요. 됐죠? 그럼 이렇게 짧은뜨기 모양이 지금 3개가 나왔어요. 자, 계속 해보겠습니다. 요렇게. 이게 뜨개질은 눈으로 보면 이해가 되는 것 같아도 보고 나서 혼자 또 해보려고 하면 모르겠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같이 보시면서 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이렇게 걸어 올리고 두 개 잡아서 빼고. 이게 머리띠를 잡고 하는 거라서 사실 조금 불편할 수 있어요. 그래서 본인이 맞는, 나에게 맞는 각도를 좀 잡으셔야 될 것 같아요. 저도 이게 계속 불편할 때도 있고 하다 보면 각이 딱 맞으면 잘 돼요. 네, 이렇게 두 개 짧은뜨기. 이렇게 해서 전체를 감으시는데요. 몇 코를 해라 뭐 이런 거 없어요. 왜냐면 역시 취향의 차이고 또 머리띠 이 감아지는 게 어느 정도 되는지 해보면서 느끼셔야 될 것 같아요. 몇 코인지는 저도 안 세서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이렇게 물결치는 모양을 나오려면 얘네들이 좀 더 촘촘해지면 좀 더 모양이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하실 수 있을 만큼 많이 짧은뜨기를 해서 쭉 돌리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야 더 예쁜 모양이 나올 것 같고요. 최대한 할 수 있을 만큼 당겨 가시면서 다 하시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에 양쪽에는 더 이상 흘러내리지 않게 여기까지 다 뜬 다음에 아까 보여드린 종이 테이프로 단단하게 끝에를 감아서 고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제가 짧은뜨기 하는 걸 조금 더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올려서 두 개 걸고, 네, 이렇게 당겨가면서 하셔야 돼요. 여기 부분이 촘촘하게 메꿔줘야 될 테니까요. 이렇게 좀 바짝 당겨주시면서 이렇게 해주세요. 이 머리띠가 전체적으로 다 촘촘하게 이 하얀 부분 보이지 않게 촘촘하게 감아질 때까지 쭉 떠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조금 이 정도 했을 때 테이프를 먼저 붙이고 할게요. 이제 옆으로 실이 빠져나오지 않게 잡아줘야 하기 때문에 테이프를 먼저 감고 하겠습니다. 일단 여유롭게 좀 잘라보고 얼마나 하면 좋을지 볼게요.
자, 이 정도 그냥 편하게 잡으셔서요. 돌돌돌 감아주시면 돼요. 이 귀 뒷부분이 예민하잖아요. 머리띠 할 때 어른들도 해보셔서 아시겠지만 안경이나 머리띠 이 뒷부분이 굉장히 불편하거든요. 그래서 좀 감아주는 게 편하고 좋습니다. 자, 너무 많이 감으면 또 많이 뚱뚱해지니까요. 이 정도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여기를 좀 잘라 볼게요. 자르고 이 끝에 부분은 이렇게 잡아주시고요. 끝에는 살짝 이렇게 동글려서 한번 이렇게 붙였습니다. 맞은편에도 똑같이 붙여주시고요. 이게 지금 저희가 촘촘히 한다고 했잖아요. 아직도 많이 할 게 남았어요. 한 요 정도 더 하셔도 되거든요. 근데 빠져나오지 않으라고 먼저 여기 끝에 부분을 해주고 가는 겁니다. 맞은편에도 테이프 붙이시고요. 좀 더 촘촘히 할 때까지 짧은뜨기 해주세요. 네, 이렇게 제가 두 개의 머리띠를 일단 이렇게 심플 버전으로 완성을 했습니다. 약간 꾸불꾸불한 이런 무늬 때문에 그런지 물결이 있어서 굉장히 여성스러운 머리띠가 됐어요. 그리고 원래는 다른 것들을 많이 달면 좋겠다 생각했지만 이 상태로만 해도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저희 작은 아이가 두 돌이 좀 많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머리카락이 많이 나지 않아서 굉장히 짧고 남자아이 같아요. 그런데 어제 이 머리띠를 하고 나갔는데 많이 여성스럽고 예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냥 깔끔하게 이 머리띠만 딱 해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여러 가지로 만들 수 있는 꽃들이나 많이 있잖아요. 이렇게 하나씩 포인트로 달아주셔도 예쁠 것 같습니다. 리본으로 만든 리본 핀 이렇게, 이건 큰아이가 하는 머리 핀이에요. 그런데 작은 아이는 아직 머리가 없기 때문에 이것만 단독으로 할 수가 없으니까 이렇게 달아서 해주면 또 괜찮겠습니다. 또 역시 리본 이런 식으로 달아주면 예쁘겠죠. 그리고 뜨개질로 만든 핀인데요. 역시 이렇게 다는 방법은 돗바늘이나 아니면 간단하게 글루건으로 붙이셔도 되고요. 얼마 전에 했던 꽃 만들었던 거 있죠? 그것도 이렇게 붙여주시면 이거 한 두 개 정도 붙이면 예쁘겠네요.
네, 이렇게 해서 기본으로 이 머리띠를 하셔서 다양하게 다른 것들 많이 붙이셔도 좋고 깔끔하게 이거 하나만 하셔도 괜찮겠습니다. 네, 머리가 짧은 아이들을 위해서 고민 있으신 어머니들 한번 머리띠 해보시고요. 이거는 어른분들 하셔도 괜찮아요. 여러 가지 무늬가 많지 않기 때문에 깔끔하게 머리 넘기기 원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머리띠 만드셔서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수고하셨어요. 고맙습니다.